최근 일본 대기업에 취업했지만 가혹한 직장 생활에 한국기업으로 이직한 외국인의 후기가 올라왔습니다. 한국은 보수적인 기업 문화를 없애기 위해 노력 중이지만 일본은 여전히 석기 시대에 머물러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외국인은 평소 아시아 문화에 관심이 많았고 일본어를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자신이 있어 아무 문제가 없을 걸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직장 생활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당장 회사에서 쓰는 비즈니스 일본어, 즉 업무용 어휘와 화법이 따로 있다는 것을 알고 당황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전화를 받을 때도 もしもし, 여보세요 라고 하면 실례였습니다. お世話になっております, 신세지고 있습니다라는 비즈니스 표현을 써야 했습니다. 걸려오는 전화는 상대방이 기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삼 콜 이내에 전화를 받는 것이 비즈니스 기본 매너라고 합니다. 삼 콜을 넘겨 전화를 받을 경우 먼저 사과의 쿠션 언어를 사용한 후 자신의 소속과 이름을 밝히며 전화응대를 해야 했습니다. 또한 거래처에서는 외국인 차별도 은근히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자신의 능력을 의심받진 않을지 늘 걱정하며 거래처를 방문했다고 털어놨습니다. 기업 문화는 상당히 보수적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조회가 있을 정도였고 모든 사원이 업무 시작 전 회사의 방침을 다 함께 낭독한 뒤 파이팅을 외치는 식이었다고 합니다. 흔히 일본 회사는 워라밸 측면에서 한국 기업보다 낫다는 인식이 있지만 알게 모르게 눈치 보고 간섭하는 분위기도 곳곳에 있다고 했습니다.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 한 기업이 여직원 복장 규정을 공지했다가 논란이 됐습니다. 치마 길이, 손톱 색깔 등을 제한했다가 반발이 일자 철회됐습니다. 아무리 회사원이 기업의 일원일지라도 옷차림이나 꾸밈새까지 세세히 제재하는 것은 지나치다는 게 우리나라의 중론입니다. 항공사 승무원, 호텔리어 등 유니폼을 입는 직군에서도 복장 규정을 완화하는 움직임이 이런 사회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일본의 기업 문화는 아직도 옷차림 규정이 있었습니다. 귀걸이를 큰 걸 착용하면 안 되고 네일 아트도 안 됩니다. 만약 손톱을 화려하게 꾸미고 회사에 가면 상사가 이거 예쁘다 라고 말하는데 그게 한마디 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정장 바지를 입을 때도 복숭아뼈가 보여선 안 된다고 합니다. 뜨거운 한여름에도 바지 안에 스타킹을 꼭 착용해야 하고 재킷도 갖춰 입어야 합니다. 외국인은 자신이 복숭아뼈가 드러나는 바지를 입었다가 혼났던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구두 위로 스타킹을 신지 않은 맨 발등이 보였다고 지적도 받았다고 합니다. 고객사를 만나러 갈 때 재킷이 없으면 빌려서라도 입고 가야 했다고 합니다. 옷차림 예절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신발 규정도 있습니다. 발가락이 보이는 오픈토 구두는 금지. 이에서 삼 센티미터 이상 굽이 달린 구두만 허용됩니다.
화장을 안 해도 혼나고 너무 진하면 진하다고 혼났다고 합니다. 명품 가방, 색이 화려한 액세서리 등은 모두 금지됐습니다. 영업사원이 고객사 직원보다 잘나 보이면 안 된다는 이유라고 합니다. 명함 지갑 역시 화려한 제품은 안 됩니다. 무채색 계열로 단촐한 디자인을 골라야 했는데요. 상대방과 명함을 주고받을 때 명함 지갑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명함을 주고받는 절차까지 복잡했습니다. 가장 직급이 높은 사람부터 순서대로 명함을 주고받았습니다. 명함은 가슴 위 높이에서 두 손으로 건네고 받아야 합니다. 인사는 직급이 높은 사람부터 순서대로 나눠야 하고 명함을 받은 뒤에는 명함집 뒤에 명함을 놓은 뒤 다음 사람과 인사를 나누는 게 예절이라고 합니다. 앉은 뒤에는 명함 내려놓는 차례, 명함을 두는 모양까지 정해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일본 기업 문화에 힘들었던 외국인은 우연한 기회로 한국 기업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일본보다 보수적이라고 생각했기에 더욱 힘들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걱정과 다르게 한국에서의 직장 생활은 일본과 달리 외국인에게 개방적이었고 불필요한 기업 문화도 없고 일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또한 옷차림 예절도 업무에 지장 가지 않을 정도로 단정하게만 입어도 괜찮았고 크게 노출 있는 의상만 아니었다면 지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수평적인 기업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대우까지 좋아 앞으로 계속 살고 싶은 나라라고 했는데요. 물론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한국인들의 인식이 빠르게 변하면서 기업 문화 또한 발맞춰 변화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선진 문화로 한 발짝 다가가지만 일본은 보수적인 기업 문화에서 탈피하지 못한 분위기입니다. 오늘은 기업 문화를 통해 일본과 한국의 격이 다른 수준 차이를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